안녕하세요. 고준희 하우스tv 고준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하고 있는 하이엔드급의 전원주택을 찾아왔습니다. 영상들을 많이 보셔서 익숙한 집일 텐데요. 멋진 집은 보고 또 보셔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촬영을 나왔습니다. 총 15세대로 지어지고 있고요. 넓은 대지 면적과 넓은 연면적과 함께 화이트 톤으로 웅장하게 지어진 성 같은 느낌이 이 단지의 특색이 아닐까 싶네요. 앞에 출입문도 육중하게 만들어져서 고급스러움이 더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대지면적 180평이고요. 그리고 연면적은 145평입니다. 주차 4대와 그리고 스크린 골프장, 멋진 파티룸과 또 모든 방들이 마스터룸급으로 잘 나온 집입니다. 분양가는 영상세대 기준으로 32억 원입니다. 조금 더 넓은 평형대 그리고 또 앞 전망이 트여 있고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더 큰 집도 있으니까 오시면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세대는 모든 가구와 가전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빨리 입주를 하셔야 되는 분들, 특히나 이제 외국에서 바로 오시는 분들은 딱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기반 시설로는 LPG 벌크 사용하고 있는데 도시가스 인입 예정이고요. 그리고 상수도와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주변 보시면 초등학교는 차량으로 약 5분 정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버스 정류장은 도보 약 3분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인프라는 죽전역을 차량으로 약 10분 정도면 넉넉하게 가실 수 있고요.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죽전역까지 모든 인프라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하고 있는 하이엔드급 전원주택 바로 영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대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외관에서부터 내부 설명 같이 도와드릴게요. 자, 먼저 외관을 보시면 전체 화이트로 성 같은 느낌이 들죠. 굉장히 옆쪽으로 와이드하게 보여지면서 더욱더 웅장해 보이는 것 같아요. 뒤로 바로 철제 대문 보이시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벙커 주차장이 있는데 저는 주차장부터 보여드리고 또 마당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주차 공간은 총 4대가 넉넉하게 가능합니다. 지금 카니발 대형차죠. 들어가 있는데 뒤쪽으로 쭉 붙이신다고 하면 손님 오셨을 때는 6대도 주차를 넉넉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은 전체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무소음으로 되어 있는 오버헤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반 주차장과는 다르게 옆쪽으로 보시면 약간 호텔 느낌이 나는 것처럼 이렇게 고급스럽게 대리석과 템바보드로 멋지게 인테리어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요. 바로 주차하시면 내부로 들어가실 수 있는 출입문이에요. 여기 도어락까지 설치되어 있으니까 안전하겠죠? 저는 대문을 통해서 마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자, 1층 공간에는 작은 정원이 있고요. 2층에 아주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 정원처럼 지금 꾸며져 있는데 바로 거실 앞쪽으로 보여지는 공간이라서 예쁜 나무 추가로 더 심으시면 더 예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부동수전 나와 있고요. 또 큰 소나무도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1층의 정원 공간 보셨고요. 저는 현관문을 통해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양쪽으로 열려 있는 현관문이에요. 대문 같은데 현관문이에요. 양쪽으로 쭉 열리니까 이 공간이 훨씬 더 넓어 보이고 들어오시면서 웬만한 방 크기의 넓은 전실 공간이 나옵니다. 중앙 부분이 정말 <laughs> 넓게 여유 있게 잘 나와 있는데요. 왼쪽 편으로는 총 8칸의 신발 수납장, 도장 시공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잠깐씩 앉으셔서 신발 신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위에 손 간단하게 씻을 수 있게 세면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울도 있죠. 그리고 옆쪽으로 아까 주차장에서 들어오실 수 있는 출입문이었죠. 이렇게 열어보시면 바로 주차장 공간과 이어져 있습니다. 저는 중문을 통해서 내부로 들어가 볼 텐데요. 역시나 여기 양개형 중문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문 여는 맛이 느껴지네요. <laughs> 딱 들어오시자마자 여기 바로 거실 공간 보여지는 게 아니라 또 여기도 전실 공간처럼 느껴지는데요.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거실과 주방이 바로 보여지지 않아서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렇게 낮은 수납장으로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고요. 위쪽으로는 예쁜 화분이나 또 인테리어 소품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거실과 주방을 들어가 볼게요. 와, 넓죠. <laughs> 여기 1층 바닥 면적이 71평이에요. 제가 지금 다녀본 집 중에서는 가장 넓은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넓은 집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딱 모시고 오면 이 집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먼저 거실 공간 이렇게 보여지고요. 큰 소파 마음대로 놓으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일단 여기는 층고도 다른 집보다는 높기 때문에 훨씬 더 큰 개방감이 들고요. 2배 이상으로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앞쪽으로는 아까 정원 공간이 보이는 창입니다. 격자 무늬가 들어있어서 조금 더 독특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집은 정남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아주 잘 되는 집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곳곳에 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열 교환기도 되어 있습니다. 소파 아트 월 공간은 그냥 깔끔한 도장 시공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벽등도 굉장히 앤틱하면서도 화려하죠. 주부님들은 아주 좋아하세요. <laughs> 그리고 옆에 큰 컴퓨터 정도 크기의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는데 홈 IoT 시스템입니다. 이제 핸드폰으로 모든 전기라든지 온도 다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한번 서볼게요.
자, TV 아트 공간입니다. TV는 지금 85인치 정도가 들어가 있는데 결코 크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또 역시나 예쁜 벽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반대는 약간 띄움 시공을 해서 대리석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아, 럭셔리하네요. 자, 이렇게 이어지면서 이제 주방 보여드릴 텐데요. 주방은 이 가운데 편에 이제 다이닝 공간이 있는데요. 지금 식탁이 놓여져 있는데 약 10인용 정도 돼요. 10인용도 넉넉하게 들어가는 넓은 사이즈입니다. 일단 집 자체가 크기 때문에 이런 다이닝 공간도 널찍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한번 보여주시면 너무 멋지죠. 이 집은 조명 맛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렇게 샹들리에가 곳곳에 또 다른 종류로 여러 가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만 봐도 이 집은 뭐 하루가 다 갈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맞은편 쪽에 보시면 지금 예쁜 장식장 준비되어 있죠. 예쁜 그릇 이렇게 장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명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더욱더 예뻐 보입니다. 이제 주방을 보시면 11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공간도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자, 앞쪽으로 설치된 아일랜드 공간입니다. 아일랜드 폭은 넓게 되어 있어요. 앞쪽으로도 넓고 또 길이도 넓어서 요리하실 때 우아하면서도 멋져 보일 것 같습니다. 사구 인덕션 밀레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또 후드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또 가려지지 않으니까 훨씬 깔끔한 것 같고요. 또 여기도 여유 공간이 있어요. 앞쪽으로는 레지녹스 제품의 보조 싱크볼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이제 보시면 뒤쪽은 전체 수납장과 냉장고 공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양문형으로 냉장고 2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는 자, 이렇게 서랍형으로 되어 있는 수납장. 이런 게 좀 꺼내기가 쉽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메인 싱크볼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이렇게 홈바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소형 가전제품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수납 공간 밑으로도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식기세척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이 많아요. 그리고 옆에 LG 디오스 광파 오븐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옆쪽으로 이제 보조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까 양문형 냉장고 2대나 있었잖아요. 여기 또 3대가 또 있네요. 그래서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삼성 제품으로 워시타워가 준비가 되어 있죠. 그리고 옆쪽으로는 싱크볼과 상하부장으로 수납장 짜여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 보셨고요. 옆쪽으로는 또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화려한 장식장 들어가 있네요.
자, 거실 주방 보셨고 이제 1층에 마스터룸을 보셔야 되는데 마스터룸 가시기 전에 여기 아주 멋진 공간이 있죠. 여기 지금은 피아노가 놓여져 있는데 각자 취향에 맞게 뭐 안마의자를 놓으신다든지 또 다른 공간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쪽에 예쁜 샹들리에 보이시죠? 아, 멋지네요. <laughs> 그리고 바로 이어지면서 이제 1층의 마스터룸입니다. 자, 1층의 마스터룸은 여느 집과는 다르게 아주 넓게 나와 있습니다. 보통 1층의 마스터룸보다는 1층의 작은 방 그리고 2층의 마스터룸이 많은데 여기는 넓은 마스터룸을 1층에 넣었습니다. 그런 구조 원하시는 분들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큰 사이즈 침대 놓아져 있는데 넉넉하죠. 뭐 옆에 협탁 공간도 넉넉하고 더 큰 협탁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거의 전창 수준이죠. 큰 창 되어 있어서 정남향에서 들어오는 햇빛 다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TV art wall 공간도 역시나 멋진 wainscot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편에 있는 드레스룸을 보여드릴게요. 드레스룸과 욕실로 들어가는 문인데 여기 현재는 문은 달려 있지 않는데 간혹 또 문을 달았으면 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또 문을 설치해 드립니다. 쭉 들어오시면서 양쪽 편으로 시스템장이 쫙 이어지네요. 이 정도는 돼야지 고급 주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도 예쁜 조명 들어가 있으니까 옷 자체도 굉장히 <laughs> 예뻐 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맨 앞쪽으로는 스타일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정말 갖고 싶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욕실 사이에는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포켓 중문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파우더룸입니다. 양쪽 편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이쪽 편은 화장대로 쓰실 수 있겠죠. 예쁜 거울 되어 있고 수납할 수 있게 다 잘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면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형 거울 되어 있으니까 또 남자분들은 이쪽에서 또 이렇게 스킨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욕실도 넓죠. 먼저 이렇게 멋진 욕조가 놓여져 있는데 이렇게 약간 단차를 두면서 고급스러운 욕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신욕 하실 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멋진 대리석 벽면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옆에 보시면 저는 이 거울처럼 보여졌는데 이 보시면 이 넷플릭스라든지 유튜브 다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신욕 하실 때 TV 시청하시면서 여유롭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는 스탠딩 샤워하실 수 있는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이제 양변기 프라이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층의 마스터룸 전체 보셨고요. 이제 반대편 쪽으로 가볼게요. 넓다 보니까 좀 뛰어야 되는 <laughs> 느낌이에요. 자, 반대편 쪽에 보시면 이쪽은 이제 게스트 화장실, 그리고 뒤쪽으로 스크린 골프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여기 게스트 화장실인데요. 이제 손님 오셨을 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비데 설치되어 있는 양변기, 그리고 옆쪽으로 뭐 책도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선반 짜드렸고요. 위쪽으로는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건식으로 세면대 넓게 마련을 했고요. 큰 거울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또 하나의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요. 자, 여기는 이렇게 골프 스크린을 설치가 된 방이 있습니다. 카카오 골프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와, 여기서 뭐 하루 종일 연습을 해도 <laughs> 시간 가는 줄 모를 것 같아요. 뭐 지인분들 오셨을 때 같이 즐기시는 공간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만약에 이 공간을 방을 원하신다고 하면 또 방으로도 다시 꾸며드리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나오시면 옆쪽으로 보시면 계단 밑공간도 여유가 많아요. 또 뭐 예쁘게 꾸미셔도 되고 또 이렇게 여유롭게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단으로 올라갈 텐데요. 계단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은 옆쪽으로 멋진 파티룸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서브 마스터룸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집은 모든 방들이 마스터룸으로 되어 있어서 뭐 특별히 뭐 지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2층의 방입니다. 와, 넓죠? 여기 웬만한 뭐 전원주택의 마스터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여기 큰 침대 놓여져 있는데 요 또한 포함 가격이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TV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드레스룸과 욕실이 준비되어 있는데 먼저 드레스룸부터 보여드릴게요. 중문 설치되어 있고 전체 디귿자로 수납 공간 다 짜여져 있는데 여기 자녀분들이 쓴다고 하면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스타일러 또 설치가 되어 있죠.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이 방에서 쓸 수 있는 욕실 공간인데요. 자, 또 세면대, 또 양변기, 큰 거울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샤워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 잘 돼야 되니까 큰 환기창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도 큰 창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오늘 흐린 날임에도 불구하고 멋지게 또 보여집니다. 자, 복도 지나서 이제 반대편에 있는 파티룸으로 들어가 볼게요.
딱 들어오시면 뭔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 보이지 않나요? <laughs> 여기서 꼭 와인 한 잔을 하고 싶은 그런 방인데요. 이렇게 중앙 부분으로 멋진 식탁 꾸며져 있고요. 여기 샹들리에가 더 멋진 것 같아요. 위쪽으로는 약간 흑경을 두면서 이 공간이 더 넓어 보이면서도 약간 오묘한 느낌으로 <laughs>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와인 잔 장식하실 수 있는 장식장 마련을 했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문이 하나 있죠. 여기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볼일 보실 수 있게 양변기와 세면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파티 즐기셔야 되니까 이렇게 보조 주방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멋진 타일 중앙에 두면서 예쁜 아트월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음식 간단하게 하실 수 있게 한국 쿡탑, 그리고 개수대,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 옆에는 와인 보관하실 수 있는 와인 보관함, 그리고 와인 셀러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빌트인으로 냉장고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잘 꾸며 놓으셨고요. 옆쪽으로는 또 예쁜 홈카페 같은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해주셨네요. 자, 여기서 이제 큰 창으로 외부로 나가실 수 있는데 바로 이어주면서 예쁜 마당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오시면 먼저 석재 테라스 공간이 보여지는데요. 야외용 테이블 이렇게 넓게 두시고 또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잘 꾸며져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포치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스카이 어닝으로 막으셔서 이 공간을 조금 더 아늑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넓은 잔디마당 공간이 이어지는데요. 그냥 일반적인 잔디마당으로 놓지 않았습니다. 자, 중앙으로는 걷기 편하시게 디딤돌로 쭉 설치를 해드렸고요. 여기도 석재 테라스가 마감이 되어 있네요. 옆쪽으로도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작게 좀 텃밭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전체 잔디마당 공간을 했는데 좀 특이하죠. 이렇게 평평한 게 아니라 약간 언덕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연출을 했는데 자연석과 함께 자연스럽게 하시는 게 여기 컨셉이었다고 합니다. 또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동그랗게 디딤돌을 설치하면서 여기 파이어 피트 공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또 요즘에 캠핑 많이 하시니까 이런 공간도 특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곳곳에 이렇게 가로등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위쪽으로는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작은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예쁜 조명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밤에는 더욱더 예쁜 외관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외관 한번 보시면 화이트 톤으로 예쁜 성 같은 느낌이 더욱더 드는 것 같아요. 아주 멋진 현장입니다.
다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멋진 파티룸과 정원 보셨고요. 파티룸에서도 정원을 나가실 수 있지만 여기 복도 공간에서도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틸팅 기능으로 환기해 놓았는데 이게 모든 창에 시스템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3층 공간입니다. 3층은 두 개의 침실로 되어 있는데 먼저 이쪽 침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지금 서재로 꾸며 놓았는데 이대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서재 공간 아주 멋지게 잘 꾸며 놓으셨는데 이렇게 뒤쪽으로 장식장 그리고 중앙에 이렇게 큰 책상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과 욕실 공간이에요. 자, 드레스룸은 아까 2층 방보다는 조금 작은데 이렇게 기역자로 수납장 짜여져 있고요. 스타일러 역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이제 이 방에서 쓰실 수 있는 욕실인데요. 비데가 탑재되어 있는 양변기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문이 달려있는 샤워 부스 공간입니다. 안쪽으로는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하실 수 있게 큰 환기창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방으로 옮겨볼까요? 자, 3층에 또 다른 방입니다. 여기가 총 침실이 멀티룸까지 하신다고 하면 5개거든요. 이제 4개의 모든 방들이 이렇게 마스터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큰 침대 놓아져 있죠. 그리고 양쪽으로 또 환기창 되어 있고요. 그리고 TV 역시나 설치되어 있고, 드레스룸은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디귿자로 수납장 짜여져 있고 2층하고 구조는 똑같은 것 같아요. 스타일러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욕실 공간인데요. 자, 비데가 탑재되어 있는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 쪽에는 세면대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역시나 이제 샤워 부스 마련이 되어 있네요. 역시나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자, 3층 침실까지 전체 보셨고요. 저는 이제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4층으로 올라갈 텐데요. 올라가면서 너무 멋진 샹들리에 아닌가요? 여기 계단 공간에 두기 아까울 정도의 멋진 샹들리에가 4층 계단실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멋져요. 자, 4층 공간은 옥상 테라스 양쪽으로 이어지는데요. 먼저 이쪽 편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 단지 내 모습이 멋지게 보여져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골프장 전망이 보이는데 사계절 아름다운 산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대편 쪽에 있는 테라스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시면 여기가 훨씬 더 넓은 것 같아요. 반대편 쪽보다는 여기가 view가 훨씬 좋아요. 이쪽 편은 확 펼쳐진 전망이 보이는데 저기 멀리 산등성이도 멋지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푸르른 숲과 함께 또 예쁜 전원주택 단지까지도 예쁘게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모든 공간 보셨는데요. 집이 넓다 보니까 한참 소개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최고급 자재와 풀옵션으로 준비되어 있는 집이라서 훨씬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용인시 처인구의 하이엔드 전원주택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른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